아니, 비치기만 하면은.
있어, 있어, 있어.
아따, 여러 사람 걸 못 비치잖아.
에헤이, 그러니까 서치를 많이 갖고 와야지.
소치를 그럼 준비를 해야지.
여기 너무 작다. 얘는 살려줘야 되겠다. 얘는 너무 작아.
예, 너무 적은 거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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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있대.
여기도 있고.
예.
재밌다. <laughs> 작은 거 살려주고.
말 조심하.
여기, 있대, 있대.
어디, 어디, 어디.
재밌게 저기, 저기 앞.
앞에, 저, 저,
여기도 있고.
그거 앞에.
그거 앞에.
여기도 있고.
채대가 훨씬 잘 본다.
아니, 안 보여서 못 하겠어.
예, 그래야지 안 보이게 못하지.
아니, 서치만 갖고 왔으면.
여기.
여기도 있다.
서치만 갖고 왔으면 잘 보이는데.
서치가 아니고, 그럼 이건 뭐야. 자, 예,
오, 왜 뻘뻘 뛰어다녀? 이거 봐.
예.
맞아.
우와.
알로 가, 알로. 더 알로 가.
응?
더 알로.
오늘 지금 현재 몇 시죠?
우측.
여기 있어. 어!
자, 예.
여기도 있고.
지금 몇 시예요?
예?
10시 30분 정도 됐나요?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예. 물때가 지금, 아, 그래요.
10시 44분입니다. 예, 10시 44분입니다.
지금 어떤 게를 잡으시는 거예요?
이게, 7개.
7개, 7개.
칠게.
아, 여기말로,
아, 진짜. 예. 거금도에서만 나오는 건가요?
찔김이.
그러면 안, 전국적으로 다 나오나요?
여기도 있다.
아,
알았어.
칠게인데 찔금이라고 합니까요?
찔김이네. 예, 조용히 해야지 됩니다, 이것은.
예. 아, 그래요?
시끄럽게 하면은 야들이 기가 있어갖고 다 듣습니다.
아, 그래요?
예. 취재하신 건 좋은데, 어디서 오셨어요?
예. 예?
취재하신 분은?
저는 저 파주에서 왔는데, 오우,
여기, 여기. 그거 앞에도 있고, 들어가 버렸어.
예.
여기도 있고, 그 앞에도 있고.
아, 뭐. 어디, 어디.
호호, 호호호. 오케이.
아니, 칠게는 이게 어떻게 해서 양념해가지고 이렇게 뭐 드셔야 되나요?
간장 양념 해갖고 다 드시면 맛있어요.
아, 찌개도 먹을 수 있나요?
여기. 그 앞에, 그거.
튀겨도.
저기도 있고, 저, 앞에, 저.
어디, 어디, 어디.
오, 칠게가, 오, 저 양반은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잘 날렵하시네요.
에이. 파주에서 오신 분이라 잘 잡네요.
예, 야행성인가 봐요. 혹시 저분이 뱀띠 아닌가요?
아, 그럴걸요?
아, 예.
뱀, 구렁이 뛰어.
아니, 근데 혹시 범띠신데 이 야행성이 아니신가 봐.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우측으로. 여기 저기도 있고, 저, 큰데 커.
어딨어?
<laughs>
저, 앞에.
여기 앞에.
큰 거 있네요.
요.
와, 저 앞에. 아, 날렵하시네.
예, 아, 진짜 대단하시네요.
아니, 근데 이게 조명빨 못 받는다고 지금 불만이 많으시죠?
아니,
또 어디 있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앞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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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그거.
<laughs>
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네. 한번, 아, 이렇게 좀, 이렇게 한 번씩 돌려줘봐요.
아,
예, 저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저도, 불로 들어가 버리네요.
들어갔어요.
와, 칠게가 날렵하네요.
예.
예.
이 서치 그 기회를 공평하게 주세요.
예.
그래요. 좀 공평하게 주세요.
내가 딱 보니까 이쁜 처제한테만 자꾸 서치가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 이쪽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서.
예.
또 들어가네요. 여기서 우측으로 가시죠. 우측, 우측.
서치만 많이 있으면.
우측, 우측.
여기,
우측, 우측.
서치 좀 비춰주세요. 예.
예.
<laughs> 아니, 서치만 보이면 많이 있겠구만.
예, 예.
예. 아, 우측으로 가시지. 좌로? 계속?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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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측 가지 말고 여기 오세요. 여기 많아요.
그래요.
여기 있다. 아, 휴대폰 갖고 건데 잘못했네. 아무것도 안 보여.
알로 더 내려가야 됩니다.
에?
알로 더 내려가야 돼요.
제가 지금, 이 촬영기구가 지금 너무 미흡해가지고, 예,
예.
얘를 잘 봤나?
아무튼,
얘 또 그거.
아니구나. 여기다!
예. 이쪽으로 벌리세요. 둘이 다.
처형께서는 이제 서방님 서치 옆으로 바짝 붙으세요. <laughs> 이렇게 보십니다.
여기 있다.
예.
저기,
어머, 금방 들어가 보다. 너. 얘 들렸다, 너.
예.
오, 날려보내, 오, 날려보내요.
어이구, 대단하시네요.
저도 조명빨이 없으면 이 촬영이 좀 안 됩니다.
야, 여기다. 어머! 들어가 보네.
들어가지? 딱 있고.
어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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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볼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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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들어가.
들어가 볼게.
잡았어요.
잡았어.
여기 됐다.
잡았습니다.
그런 게 많이 있어. 잘해야 돼.
아, 여기는 이제 뭐야, 군민들이 바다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오염물질이 하나도 없네요. 예?
깨끗해.
아, 관리를 잘 하시네. 예. 오, 굴로 들어가 버렸다.
들어가 볼게, 들어가.
내
응?
여기가 거금도 앞바다, 어느 쪽인가요? 연소 쪽이에요?
여기가 잠깐만, 잠깐만.
예. 석교마을 쪽인가요?
예, 섞여.
예, 그렇습니다.
아, <laughs> 질문에 대답을 잘 못하시네.
<laughs> 어여.
귀에다 붙이느라고.
대답
예, 예, 예.
정신 없지요.
또 빠져나가 버렸네.
깊이 들어가 버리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싹 비춰봐요. 천천히 걸어가지 말고 천천히. 아니, 딱 구멍이가 나와 있구만.
응.
밤이라서 그런가 봐.
들어가.
어디?
저.
앞에 있지.
예, 저.
예?
어디, 어디?
고.
여기 들어가려고 그러네.
그 앞에 언니.
응.
구멍을 이어 집을 잃어버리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응.
고.
여기 있다. 여기, 여기도 있네.
너무 적은 거 잡지 마.
응?
너무 적은 거 잡지 마.
아니, 서치발 하나 더 했어야 되겠다.
원래 1대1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뛸래야.
요.
저기 앞에 큰 거 있네.
<laughs>
오,
저 앞에, 저.
여기 큰 거.
됐어. 이제 선생님 이쪽으로 밀어.
아니, 아니, 됐어.